이제 novice turn에서 많이들 애먹으시죠? 이제 왜 애먹냐 라고 하면 부츠를 이겨먹지를 못하는 거야. 하, 안녕하십니까, 고태현입니다. 되게 오랜만이죠? 어, 초보자에서 이제 중급? 어, 이제 중급자로 이제 넘어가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angulation 그리고 down press에 대해서 이제 관련한 영상이 있지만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 부분 한번 다뤄보려고 이제 카메라 오랜만에 훈이 형 만나서 켰어요. 음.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멤버십 영상으로 돌릴까 하다가 그쪽으로 이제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좀 혜택을 드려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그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하다가 그건 또 그렇잖아, 그쵸? 이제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이 커피 사주시는 거는 감사히 제가 잘 받아먹고 있고, 가입해 주신 분들도 이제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본론 angulation, down press, 이 두 기술의 동작은 같습니다. 하체 관절이 굽어서 보드에 압력을 전달해 주는 게 down press, 그리고 하체가 굽어서 보드의 엣지각을 세워주는 게 angulation인데, 자, 동작을 어떻게 보냐, 세팅된 각도, 각도대로 스탠스가 벌어져 있고, 여기에서 발목, 정강이, 고관절이 굽어지면서 발생하는 압력을 이제 프레스라고 해요. 프레스가 발생하는 거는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그거는 뭐 그분, 그분들은 그렇게 타시고 저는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우리 신체에 저항하는 부츠가 있고, 이 부츠를 찍어 눌러주면서 체중을 보드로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비기너에서 novice로 전환하면서 보드에 압력을 발생시켜서 보드가 조금 더 잘 돌아갈 수 있게 해주고, 이 동작과 마찬가지로 같은 동작을 하는데 작용하는 힘이 다르게 엣지가 세워지게 해서 보드가 엣지가 설면에 컨택이 돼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이제 basic carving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 동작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 선으로 이제 요 지점으로 이제 올라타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독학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래서 대부분 배 내밀기나 부등호 만들기 이렇게 되면서 완경사에서 만들어지는 그 정도의 카빙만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 뭐 그분들은 그분들이고, 이제 조금 더 내가 명확하게 힘을 쓰는 객관적인 지표라고 해야 될까요? 동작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 부츠를 보시면 부츠가 이만큼씩은 눌려야 돼요. 이만큼씩은 눌려야 돼. 어, 아니, 안, 가까이 안 와도 돼요. 이만큼씩은 눌려줘야 돼. 오른발도 마찬가지로 한 발 한 발 하면서 눌러주면 더 많이 접히기는 하고, 양 보드 위에 서서 잘 눌러준다라고 하면 한쪽씩 눌렀을 때보다는 눌러지는 양이 적기는 하지만 양발에 힘이 전달이 됩니다. 하고 여기에서 많이들 하시는 실수죠. 부-, 정강이로 부츠를 눌러줘야 하는데 부츠가 버티는 힘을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돼버리는 분들. 음, 요거는 작년 카빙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보드에 어떤 긍정적인 작용도 해주질 못해요. 그래서 비비피 유지한 상태에서 고관절, 무릎, 발목 굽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 굽어져 있는 양을 더 늘려주는 거예요. 더 이렇게. 음. 아, 기울어서 옆에서 보여드리기가 힘드네. 자, 후 하고 이제 다운 프레스를 연습하실 때는 붙어있는 발바닥이 뜨지 않게 전체적으로 눌릴 수 있게 해주는 연습을 하시고, 여기에서 체중이 부츠 안에 있는 발이 약간만 앞꿈치로 쏠리면 toe side, 약간만 뒤쪽으로 쏠리면 힐 사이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몸이 움직이는 양의 폭이 크지 않죠. 근데 부츠를 보시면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을 거고, 이 부츠 안에서 내 발은 체중이 전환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하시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프레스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가져가시는, 가져가시는 게 좋고, 어, 우리가 턴을 하면서 내가 지금 말씀드린 드린 방법으로 눌러주는 구간, 그리고 나머지 버티는 구간, 이렇게 구분해서 이제 라이딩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프레스에 대한 내 동작, 그리고 맨 땅에서 부츠 다 벗어놓고 맨몸으로 엉덩이, 아, 내 뒤통수 엉덩이 뒤꿈치가 한 선상에서 최대한 벗어나지 않게 눌러주는 연습 해주시고, 부츠 신고서 부츠를 이렇게 찌그러뜨리는 연습 해주시고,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그리고 슬로프에 올라와서 보드를 신고 한번 이 동작을 연습해 보시고, 그 느낌이 다 다를 거예요. 그리고 또 미끄러지면서 하면 또 느낌이 다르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연습이 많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연습 많이 하시고, 이 동작과 마찬가지로 angulation은 같은 동작이 만들어지는데 다른 결과값이 나와요. 자, 우리가 지금 다운 프레스에서 꾹 눌러줬어. 여기에서 몸이 전체적으로 기울면 엣지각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신경 쓰셔서 연습해 보시면 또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것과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슬로프를 내려가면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냐에 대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갑시다. 금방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발바닥에 넓은 면을 쓰면 우리가 압력을 전달했을 때 스노보드 엣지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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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발바닥을 넓게 쓰면서 압력만 꾹 최대한 눌러줄 수 있게 해주시는 연습을 하시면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부등호가 되지 않고 엉덩이가 설면으로 쭉 가까워지게, 엣지각은 세워지는 엣지각을 최대한 억제까지 해주시면 더 좋아요. 이렇게 세워지지 않게. 으차, 후, 어, 후. 그래서 우리가 이제 beginner turn을 했을 때 beginner turn을 최초에 만들어주면서 스노보드가 진행될 수 있는 방향을 내 상체를 통해서 환경을 이렇게 조성해주고, 그리고 나서 스노보드가 회전을 시작했다 라고 하면 이 회전을 하는 스노보드에 회전력을 더해주는 거예요. 어떤 걸로? 금방 말씀드린 pressure로.
프레스로 보드의 원호가 스노보드가 그리는 사이드 컷이 훨씬 작아진 게 여러분들 눈으로 이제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됐죠? 또 카빙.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angulation을 활용한 basic carving. Down press와 같은 동작을 하는데 보드 엣지 각이 이렇게 세워지게 후, 후. 이 동작을 해 주시는 거고, 여러분들 처음에 할 때 제가 아까 부츠, 부츠만 신고 했을 때 같이 벽이랑 조금 떨어져서 이렇게 벽에 기대면서 내가 실, 내 실질적으로 몸이 받는 그 부하의, 발바닥에 받는 부하의 지점이 어딘지 한번 느껴보시면 좋아요. 이거 이제 이 부분부터는 이제 그냥 무작정 눈 위에서만 연습한다고 잘 되진 않으니까 지상 연습 많이 하시고, angulation을 활용한 basic carving 라인을 잡을 때는 턴의 완성이 중요합니다. 이 호를 명확하게 그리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슬로프를 넓게 써야 되니까 항상 사고에 유의하시고, 자, 쭉 가면서 자, 다운 프레스 하는데 엣지각이 세워질 수 있게 몸 좀 단단하게, 발목 단단하게 고정시켜 놓고, 어이구, 자, 후, 어, 옆으로 가면서 toe edge 세팅, 후, 자, 옆으로 가면서 베이스, 후, 자, 옆으로 가면서 자, toe edge 세팅하고서 보드가 보드 엣지가 가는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의도적으로 라인을 터쳐서 턴을 만드는 게 아니라 스노보드 사이드 컷 따라서 엣지 후, 어, 베이스 엣지 밟고서 후. 그래서 이 엣지를 밟는 힘이 강해지면 턴이 조금 더 이렇게 작아지는 훈련을 하시면 됩니다. 아유, 손목 아파. 어. 이 정도면 될까요? 음, 한번 연습해 보시고, 오늘도 지루한 말 많은 영상 보시느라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제가 봤을 때 초급자에서 이제 중급자로 넘어가야 되는 분들, 이제 novice turn을 넘어서 이제 novice turn에 슬라이딩, 아, 아니, 아니, steering까지 이제 조금 더 더해줄 수 있는 분들이 제가 봤을 때 사실 많지 않아요. 정말 많이 양보해서 novice turn을 한 칠십 점까지만 만들어내도 그 다음으로 또 넘어가는 과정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을 건데, 이제 novice turn에서 많이들 애먹으시죠? 이제 왜 애먹냐 라고 하면 부츠를 이겨먹지를 못하는 거야. 이제 down press랑 이제 angulation이랑 같은 고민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부츠를 이겨먹지 못한다는 말이 뭐냐면, 부츠가 버티고 있고 내가 정강이로 부츠를 이렇게 바인딩이 세팅된 방, 방향대로 그냥 그대로 눌러줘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 부츠를 많이들 이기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이 동작이 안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서 버티거나, 아니면 부츠를 누르다가 못 누르니까 이렇게 시선이 낮아지거나 이제 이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직접적인 부츠의 움직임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부츠 보세요. 케이투에서 나오는 THRAXIS 올 시즌 지급받아서 타고 있고요. 자, 케이투에서 가장 단단하다고 할 수 있는 부츠. 지금 시즌 초에 다른 조금 한 등급 아래의 부츠를 쓰다가 요거 신은 지 한 한 달 안 된 것 같은데, 부츠 이렇게 눌리는 거 보세요. 음, 이런 움직임을 여러분들이 지상에서 만들어 주셔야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고 고개, 고개가 떨어지지 않는 비비피, balanced body position을 유지해 주면서 부츠를 꾹꾹 눌러줄 수 있어야, 그래야 내가 프레스의 운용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 프레스의 운용이 되고 있다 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novice turn을 하면서 이제 carving turn의 basic한 이제 라인을 잡아가시는 게 좋은데, 이제 제 개인적인 레슨의 방향도 그렇습니다. 이제 beginner turn하고 novice turn 입문시키고 novice turn이 어느 정도 몸에 익으면 엣지를 세워줘서 이제 스노보드의 side cut을 따라서 이제 슬로프를 활주를 하는 이제 카빙 턴을 병행을 하게 돼요. 왜 그렇게 되냐면 금방 말씀드렸던 down press의 모션과 angulation의 모션이 다르지 않아요. 하체 관절이 구, 굽어지면서 부츠를 짓이길 거고, 여기에서 내 발이 어느 한쪽 방향으로든 세워지지 않게 의도적으로 발바닥을 다 붙여서 최대한 넓은 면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down press. 그리고 down press와 같은 동작을 하지만 우리 아까 이제 스노보드의 side cut을 따라서 이제 활주를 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되려면 몸이 이렇게 기울어야 되겠죠. 자, 뒤꿈치나 앞꿈치가 세워져서 여기에 붙어있는 보드가 이렇게 기울었는데 내 몸이 이렇게 세워지는 이런 포지션은 잘못된 포지션이고, 밸런스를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스노보드의 이 판, 판 넓이 안에 내 몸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꾹 눌러서 세워주면서 몸까지 이렇게 같이 보드의 기울기에 맞게 기울어져야 되는데, 몸이 기운다고 뭐 고개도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고개는 세워서 똑바로 봐주고 이렇게 기울어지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어, 백사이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toe side go, heel side go, toe, heel. 그래서 지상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이제 적당한 거리감이 있는 단단하게 지지된 물체를 지지해서 down press 주고 최대한 자세 낮춰주고 부하 받았어요. 부하 받으면 그대로 넘어가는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뭘 느끼셔야 되냐면 부츠 안에 있는 내 발에 힘을 받는 지점이 어떻게 얼마나 좁아지는가를 느껴보시면 좋아요. 이렇게 몸이 기울어지면서 다리에 힘이 턱 하고 풀리지 않게 그, 지, 그 부분을 유의해 주시고, 내가 부츠를 실질적으로 얼마나 누를 수 있나를 한번 고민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아, 힘들어. 맨 땅에서 해도 이렇게 힘드니까 여러분들의 스노보드에 힘듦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